HF에서 HI로 가면 갈수록 상대적으로 더 센 산이에요. HF로 가면 갈수록 상대적으로 더 약한 산이죠. HF로 갈수록 왜 약한 산이냐라고 했더니 이거는 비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끼리 결합해요. 여러분들 암기하세요. 비금속 원소끼리 결합하면 무조건 공유 결합이에요. 비금속 원소끼리 결합하는데 이온 결합은 세상에 없어요. 그래서 비금속 원소끼리 결합은 항상 공유 결합인데 이 비금속, 물론 배위 결합도 공유 결합에 포함시켜서 생각합시다. 이 비금속 원소끼리의 결합에서는 두 비금속 원소가 서로 다른 원소일 때는 전기음성도 차이가 크면 클수록 공유 결합력이 더 강하고 그걸 우리는 결합 해리 에너지가 더 크다라고 표현을 하죠. 결합 에너지가 더 큰데 여러분 원래 결합 해리 에너지가 크다는 것은 HCl이 끊어질 때 결합 해리가 될 때는 일반적으로 이 결합 해리 에너지는 이온화가 되는 거예요. 전자 한 개씩 가지고 떨어지는 거예요. 한 개씩 가지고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전자 한 개, 한 개씩 가지고 떨어져서 수소 원자 기체, 염소 원자 기체가 될 때 요때의 엔탈피 변화가 바로 결합 해리 에너지인데 일단 결합 해리 에너지가 크면은 결합이 안 끊어지죠. 거꾸로예요. 이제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전기음성도 차이가 작죠. 자, 수소 얼마입니까? 2.2죠. 수소 2.2예요. F 얼마입니까? 4.0. 차이 얼마일까요? 1.8이죠. Cl 얼마입니까? 3.0. 차이 얼마입니까? 0.8이죠. Br 얼마? 2.8이에요. 차이 얼마입니까? 0.6이죠. I 얼마입니까? 2.5죠. 0.3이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전기음성도 차이값이 더 작더라. 따라서 결합 에너지가 작더라. 결합 에너지가 작으면 일단 결합이 쉽게 끊어지죠. 더군다나 결합이 쉽게 끊어질 때에 홀 전자 상태로 끊어지는 거는 기체에서는 가능해요. 근데 이거는 어디서 이루어지냐면은 수용액 상태에서 이루어지면은 여러분들 홀 전자를 가진 화학종을 뭐라고 합니까? 라디칼. 라디칼은 굉장히 반응성이 큰 거예요. 따라서 얘들이 끊어지긴 끊어지는데 수용액 중에서 끊어질 때 어떨까요? 염소가 야, 너도 전자 한 개 가지고 나도 전자 한 개 가지고 끊어지면 우리 다 라디칼이잖아. 여러분들 라디칼이라는 용어가 원래 어디서 나왔어요? 화학에서 나왔죠. 어디서 쓸까요? 자연과학 전체에서요. 생물에서도 뭐 산소 라디칼 이런 거 쓰잖아요. 사회과학이나 인문학에 틀까 안 틀까요? 쓰죠. 좀 반응성이 높은 활동적인 사람, 뭐 좌충우돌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뭐라고요? radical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다 이제 이건데 라디칼은 굉장히 반응성이 큰 화학종이거든요. 따라서 야, 수용액 중에서 우리 서로 홀전자 가지고 떨어지면 불안정하니까 염소가 뭐를 야, 어차피 우리는 안정해지는 게 목표가 아니냐?
끊어지긴 하지만 안정해지기 위해서는 그 전자 내가 다 가질게요. 그래서 수소도 이온 상태, 자기도 이온 상태. 수소 이온이 되고 난 다음에 물 분자의 O하고 배위 결합을 하면서 히드로늄 이온 형성하면서 비교적 안정화돼요. 염화이온이 되면은 이 음이온과 물 분자의 이온 이중극자 간의 인력이죠. 부분적인 양성. 이렇게 인력이 작으면서 어때요? 더 안정화되요. 그래서 라디칼 되는 것보다는 자, 따라서 수용액 상태에서는 이온화가 되는 것이 더 안정해지더라. 그래서 일단 쉽게 끊어져야 어때요? 수용액 중에서 뭐가 되기도 쉽다? 이온화가 되기도 쉬워요. 이온화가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전기음성 차이가 작기 때문에 결합 에너지가 작고 더 쉽게 끊어지면서 수용액 중에서 이온화되기 쉬우니까 무슨 산이더라? 더 센 산이더라. 그런데 HCl부터 HBr, HI까지는 수용액 중에서 100% 이온화되니까 절대적인 강산. HF는 수용액 중에서 이온화가 잘 안 되니까 부분적인 로만 이온화되죠. 따라서 절대적인 약산이라 합니다. 강산 수용액을 만들면은요, 이것들은 유리용기에 보관해도 되는데 HF 수용액은 유리용기 중에 보관할 수 있어요, 없어요? 유리용기 중에 보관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유리를 녹여버리더라 이거죠. 유리의 기본적인 뼈대 구조는 이미 일반화학 총론의 핵심 일반화를 다 했어요. 뭐와 뭐 간의 결합이 계속 이어집니까? SI와 O 간의 결합이 계속 이어지죠. 자, 시그마 결합인데 SI와 O 간의 시그마 결합은요, 전기음성 차이가 굉장히 큰 결합이기 때문에 매우 강한 공유 결합이에요. 산소 3.5죠. 규소 얼마입니까? 1.8이죠. 전기음성 차이가 얼마나 나요? 1.7이나 나죠. 그래서 굉장히 강한 공유 결합이고, 이게 어떤 것보다도 더 강한 결합이냐면은 탄소와 산소 간의 공유 결합이 굉장히 강한 공유 결합이거든요. 여러분, 탄소와 산소 간의 공유 결합은 다이아몬드의 뼈대 구조인 탄소 탄소 간의 이 공유 결합력만큼의 강해요. 이것도 결합 에너지가 약 350, 이것도 결합 에너지가 350이거든요. 자, 하여튼 CO 간의 전기음성 차이가 클까요? 빨리 암산하세요. SiO 간의 전기음성 차이가 클까요? SiO, O가 3.5죠. 탄소 얼마입니까? 2.5죠. 1밖에 안 나죠. 이건 얼마예요? 1.7이죠. 비금속 원소끼리 서로 다른 비금속 원소끼리 결합할 때는 좀 전에 이야기했죠. 전기음성 차이가 크면 클수록 더 강한 시그마 결합이에요. 그렇다면 HF가 들어와서 SiO 대신에 Si의 F가 결합해버리면은 Si의 F가 딱 결합해버리면은 이거는 F는 얼마입니까? 4.0이죠. 규소는 얼마입니까? 1.8이죠. 한 개는 금속이고 한 개는 비금속이에요. 두 개 모두 비금속이에요. 두 개 모두 비금속이죠. 전기음성 차이가 2.2 나니까 이거는 무지막지하게 강한 공유 결합이에요. 그래서 Si와 O 간 유리를 구성하는 Si와 O 뼈대 구조고, 이거는 3차원적으로 계속 이어지는 뼈대 구조인데 이 구조가 끊어져서 SiF4가 생성되는데, 여러분들 F의 특징이 뭐냐면요. 결합 무조건 몇 개밖에 안 해요? 한 개밖에 안 하죠. F는 원자가 전자, 예, 7개인데 공유결합 1개 하고 나면은 나머지 전자 몇 개? 6개. 나머지 전자 6개를 딱 하고 나면은 모두 뭘 만족합니까? 8전자기만 만족하죠. 이 상태에서 더 결합해야 안 해요? F는 이 상태에서 더 결합 안 해요. 이 상태에서 결합 안 하는 이유, 자기가 전기음성도가 너무너무 크니까 자기 비공유 전자쌍을 제공할까 안 할까요? 자기가 다 내 거야! 그러면 자기가 다 가지려고 하죠. 제공하지도 않죠. 그러면은 누군가가 이 전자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누군가가 얘한테 전자 주려고 달려들면, 누군가가 전자를 앞세우고 달려들면 얘는 이미 전자껍질이 꽉 차 있기 때문에 뭐가 생길까요? 반발력 때문에. 그러니까 얘는 무슨 수를 쓰든지 한 개 딱 결합하고 나면 결합을 반응을 안 하더라 이거죠. 이렇게 되고 나니까 뭡니까? 사면체 구조에 딱 분자죠. 유리 구조에서는 3차원적으로 계속 이 결합이 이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3차원적인 뼈대가 생성될 수 있는데 이거는 분자가 돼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녹아버리겠죠. 그래서 왜 강산 수용액도 유리를 안 녹이는데 HF가 유리 녹이냐라고 하는 것이 바로 결합 해리 에너지를 가지고서 모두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HF의 옛날에 사용하던 이름이 지금은 플루오로수소인데 지금은 뭐라고 한다고요? 플루오로수소인데 옛날에 사용하던 이름이 뭔지 아세요? 불산이에요. 얼마 전에 불산 사태 나타났죠? 그래서 불산을 뭐한테 쓸까요? 유리 녹이는 데 쓰잖아요. 유리 녹이는 데. 그래서 이 전자산업에서는 유리를 많이 사용해요. 여러분들 그 휴대폰의 그 바깥에 보는 창도 결국 뭘로 끝나요? 유리로 끝나죠. 그 유리가 그냥 있으면은요, 표면이 까끌까끌해가지고 빛을 비추면은 난반사가 일어나서 우리가 볼 수도 없어요. 물론 이렇게 판유리도 마찬가지인데 그거는 전부 불산 수용액을 부어가지고 부으면 알아서 깎아내버려요. 그 물질이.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전자산업에 항상 거치장은 유리로 끝나는 경우가 많고 그거 깎아야 되죠. 심지어는 반도체 공정도 유리는 아니지만 유리처럼 그런 것들을 깎아내기 위해서 뭐 그걸 식각이라고 하는데 그때 뭐 써요? HF 쓰죠. 그래서 저 불산은요, 이 선진국에서의 산업에서는 필수 불가결한 요소고, 그러다 보니까 전자산업이 발달한 동네에서 저 불산이 유출되는 일이 생겼었죠. 그 용도가 다시 이런 용도예요. 유리 녹이는 용도입니다. 자, 그래서 시사진과 관련해서 저런 내용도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놓도록 하십시오. 비활성 기체의 특징이 뭐냐? 비활성 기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전자껍질이 꽉 채워져 있어요. 전자껍질이 꽉 채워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남의 전자를 받아들일 수가 없겠죠. 남의 전자를 받아들이는 전자 친화도가 어떻더라? 너무너무 작더라. 그래서 전자를 받는 현상도 안 생겨요. 그 다음에 비활성 기체는 주기율표상에서 어디에 있냐면 오른쪽 끝에 있죠. 오른쪽에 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핵의 양성자수가 많고 따라서 핵과 원자가 전자는 인력이 크니까 자기 전자 뺏겨요, 안 뺏겨요? 안 뺏기죠. 이게 자기 전자 뺏기지도 않고 남의 전자 가져오지도 않고 또 전자 껍질이 꽉 채워져 있으니까 자기가 오비탈 겹침에 의한 결합도 할 수 없고 그러니까 다 원자 상태로 존재하죠. 원자 상태로 존재하는데 헬륨보다는 네온이 더 커요. 네온보다 아르곤이 더 크죠. 크립톤이 더 크죠. 크세논이 더 크죠. 라돈이 더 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라돈 정도만큼의 크기가 됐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핵이 존재하고 라돈이라고 하는 원소의 이 원자가 라돈이 몇 번 원소로 나타나 있습니까? 빨리 찾아보세요. 빨리 찾아보세요. 86번이죠. 핵의 양성자수 몇 개일까요? 86개. 전자수 몇 개일까요? 86개. 잘 보세요. 핵의 양성자가 86개가 8개 딱 존재하는데 이거 플러스가 여기 중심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핵을 생각하지 말고 제 혼자 전자만 생각할게요. 전자가 86개가 균등하게 흩어져 있다고 생각하면은 어디를 보더라도 어때요? 이 마이너스의 중심은 어디 있을까요? 중심이죠. 맞습니까? 자, 제가 핵이 없다고 생각하고 뭐만 뭐 하세요? 전자만 뭐 하세요? 전자가 균등하게 퍼져 있다라고 하면 생각하면은 마이너스의 중심 어딜까요? 여기죠. 그런데 이 전자가 핵 주위에 있을 때 전자가 핵으로부터 멀면 멀수록 순간적으로 어때요? 인력이 작으니까 같은 원자 상태에서 이렇게 치우쳤어요. 이렇게 같은 원자 상태에서 이렇게 치우치면은 마이너스 중심이 딱 중간일까요? 이쪽일까요? 이쪽이 돼버리죠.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부분적 음성. 얘는 뭐가 될까요? 부분적 양성. 그러니까 우리는 원자 상태에서 무슨 편극 현상이 생기냐라고 하겠지만 원자 상태에서도 편극 현상이 생겨요. 다시 이야기할까요? 만일에 전자가 균등하게 퍼져 있으면은 마이너스 중심은 어딜까요? 딱 중심이죠. 여기 또 뭐가 있어요? 플러스 중심이 있죠. 딱 상쇄가 되니까 영가가 돼버려요. 그런데 전자가 균등하게 퍼지는 것이 아니라 오빠 저쪽에 좀 기다리고 계셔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균등하게 퍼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현상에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버리면은 마이너스의 중심이 핵의 위치가 아니고 이렇게 치우친 여기가 중심이 돼버려요. 그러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서로 딱 겹쳐가지고 영가가 돼버려요. 분리가 됐어요. 분리가 됐죠. 그럼 이쪽은 분명히 음성의 성질이 크고 이쪽은 양성의 성질이 더 크기 때문에 한 원자 내에서도 편극 현상이 생겨요. 자, 하여튼간에 18족 원소는 저렇게 원자 상태로 존재하는데 편극 현상이 크면 클수록 어떨까요? 더 런던 분산력이 커지겠죠. 그러므로 이 18족 원소도 보면 헬륨에서 라돈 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 분산력이 크기 때문에 녹는점 끓는점이 어떨 거다? 더 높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서 여러분들은 파란색 볼펜 가지고서 딱 경계를 꺼놓으세요. 아르곤, 헬륨, 네온, 아르곤 13주기 원소까지는요. 워낙 핵과 원자가 전자의 거리가 가까우니까 인력이 커서 자기 전자를 안 잃는데 4주기 정도 되니까 이제 핵하고 원자가 전자의 거리가 평균적으로 멀어요? 가까운 편이에요? 멀죠? 머니까 남의 전자를 갖고 올 수는 없지만 자기 전자를 잃는 양의 산화수는 나타낼 수가 있죠. 그래서 크립톤이나 크세논 같은 원소가 전기음성도가 큰 F나 O하고는 결합해가지고 저렇게 양의 산화수를 나타내죠. 여기서는 F하고 결합했죠. 그래서 F하고 이 5주기 원소 크세논이 결합을 해서 자기는 F는 항상 마이너스일까요? 두 개만큼이니까 마이너스 2가 몇 가입니까? 플러스 2가죠. 여기는 몇 가일까요? 플러스 4가일까요? 4가지. 여기는 몇 가입니까? 플러스 6가의 산화수를 나타낼 수 있겠죠. XAF2는 선형 구조, 이거는 평면 사각형 구조, 그 다음에 이거는 팔면체 구조가 아니다.
이거는 무슨 구조라고요? 직선형 구조입니다. 이거는 평면 사각형 구조입니다. 이거는 팔면체 구조가 아니다. 왜 그러냐라고 봤더니 XE는 18족 원소 원자 전자 8개죠. F 공유결합에 전자 1개 1개 썼죠. 몇 개 남았어요? 6개 남았죠. 비공유 전자쌍 몇 쌍? 3쌍. 그리고 XeF4에서 F 공유결합 몇 군데? 4군데 했죠. 전자 하나하나 썼죠. 몇 개 남았어요? 4개. 남은 전자는 어떻게 존재하더라? 비공유 전자쌍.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존재하다 보니까 이거는 선형 구조, 그리고 이거는 무슨 구조? 평면 사각형 구조가 되겠죠. 이 구조가 왜 선형 구조가 될 수밖에 없냐? 평면 사각형 구조가 될 수밖에 없냐는요. 바로 다음 챕터에서 제가 표를 가지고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구조에서 원자가 전자 6개 가지고 공유결합한테 썼죠. 전자 몇 개 남았어요? 2개 남았죠. 요거 빼면은 무슨 구조입니까? 팔면체 구조인데 얘가 있는데 비공유 전자쌍은 워낙 반발력이 크잖아요. 자, 이 구조로 시작하든지 오각상 피라미드 구조로 시작하든지 간에 하여튼 이것 때문에 반발력 요소에 더 휘어지니까 이거는 팔면체 구조도 아니고 오각 피라미드 구조도 아니고 이상한 구조가 돼버리겠죠. 그래서 저렇게 무정형 구조다라고 표시가 되고 있어요. 18족 원소는 원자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끓는 점이 가장 높은 라돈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62도. 자, 가시면 안 돼요. 끓는 점이 가장 낮은 헬륨 같은 경우는 거의 절대 0도에 가깝죠. 마이너스 273도에 가까운 마이너스 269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8족 원소는 모두 원자 상태로 존재하고 저렇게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모두 기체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십시오.